1863년 7월 4일인데요. 하퍼스 위클리라고 하는 미국의 한 잡지에 다음과 같은 사진이 실렸습니다. 어디선가 한번 좀 본 듯한 그런 사진일 수도 있습니다. 채찍에 맞은 흉측한 흉터를 고스란히 담은 한 노예의 등이 그대로 찍힌 그런 사진입니다. 아직 남북전쟁 중이던 그 해, 그러니까 1863년 1월 1일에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소위 노예 해방 선언을 발표합니다. 이미 노예를 해방한 북부에 대해서 반란 상태에 있었던 남부의 여러 주들의 노예를 즉시 전면적으로 해방한다, 이렇게 선언을 해버린 거예요. 하지만 선언문이 발표됐다고 해서 남부의 주들의 주인들이 노예들을 순순히 해방해 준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노예들에 대한 잔혹한 대우를 서슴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던 가운데 7월 달에 보시는 사진이 이제 한 잡지에 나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사진이 지금처럼 우리가 이제 SNS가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니까 이 사진을 통해서 이제 미 국민들이 노예제도의 참상을 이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2년이 지나서 1865년 미국 수정헌법 제13조가 비준이 되면서 비로소 완전한 노예 해방이 그때서야 이루어지게 됩니다. 최근에 이제 이 사진에서 영감을 받아서 영화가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윌 스미스라고 하는 배우가 주연을 해서 해방이라는 제목으로, Emancipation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최근에 영화가 나왔는데 관심 있는 분들 한번 보시면 당시 노예제도 참상 여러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바로 이 미국 땅에서 불과 160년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노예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힘들고 그만큼 어려운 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시키면 시키는 대로 일을 해야 하는 것이 노예입니다. 때리면 억울해도 맞아야 하는 것이 노예입니다. 심지어 목숨을 빼앗기는 일도 허다했습니다. 죽음의 위기를 가까스로 넘긴 17살 소년 요셉이 상인들에 의해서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애굽으로 팔려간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그곳에서 한 애굽 고위 관료 집에 노예가 됩니다. 노예가. 그러니까 형들이 던져놓은 우물에서 끌어올려진 이후에 잠시 숨통이 트이는가 싶었는데 사실은 더 깊은 나락에 떨어진 것이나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아버지 야곱의 가장 사랑받는 아들의 상태에서 이제 낯선 나라의 노예로 전락하게 된 것이죠. 160년 전 이 미국 땅에서 노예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었는가를 생각하면 지금부터 약 4000년 전에 남의 나라 땅까지 가서 노예로 살아가야 할 이 어린 요셉의 삶이 얼마나 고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쉽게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함께 보시면 그렇게 노예로 살아가는 요셉의 삶을 요약할 때 두 번이나 아주 특별한 단어를 사용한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형통하다라는 단어입니다. 형통하다. 번영하다, 성공하다라고 번역되기도 하는 이 단어의 원래 의미는요, 서둘러 나가다, 빨리 나가다, 또는 앞서 나가다, 그러니까 러쉬, 어드밴스 이런 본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형통하는 삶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말 표현에서 가장 잘 어울리는 표현이 잘 나가는 삶인 것 같아요. 잘 나간다고 우리가 표현하는 굉장히 뉘앙스가 비슷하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생각할수록 이상하지 않습니까? 지금 요셉이 처해 있는 상황에 가장 어울리지 않는 한 단어가 있다면 사실 그게 바로 형통이라는 단어일 것입니다. 형들의 손에 팔려서 사랑받는 아버지와 강제로 이별을 해야 했습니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음식도 다른 머나먼 타국에 팔려와 일면식도 없는 집에 노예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것을 잘 나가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냐는 것이죠. 어떻게 이것이 고생이 아니라 말할 수 있겠습니까? 분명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형통이라고 하는 개념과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려고 하는 형통이라고 하는 개념 사이에 차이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형통의 참 의미가 무엇일까요? 무엇이 한 사람의 인생을 정말로 형통하게 만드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 가운데 형통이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될 때마다 함께 소개되고 있는 문구를 통해 그 열쇠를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표현입니다. 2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3절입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이 형통한 인생입니다.
이 말을 뒤집으면 누군가 인생이 정말로 복된 인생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해주시기로 선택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말도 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형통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는 때는 언제인가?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로 정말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때라고 하는 의미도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지선아 사랑해라고 하는 칭호로 유명한 이지선 씨에 대해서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이지선 씨는 23년 전입니다. 정확하게 23년 전이 2000년도 7월 달에 큰 교통사고를 당하죠. 차 전체가 불이 나는 그런 사고였습니다. 당시에 23살이었고요. 대학교 4학년이었습니다. 그 사고로 온몸 55%의 3도 이상의 화상을 입게 됩니다. 죽을 고비를 몇 번이나 넘기면서 40번 넘게 이제 수술을 받게 돼요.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고통과 아픔의 시간을 지나는 것이죠. 가족의 정말 헌신적인 보살핌이 있었고 다니던 교회 성도님들의 오랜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생명을 어쨌든 건지게 되었어요. 하지만 회복된 그녀의 외모는 이전과 완전히 다른 것이었습니다. 왼쪽이 원래 사고 전 사진이고 오른쪽은 가장 거의 최근의 사진입니다. 사실은 이 사고 직후에는 훨씬 모습이 이전과 달랐었는데 그래도 오랜 이 성형 수술을 하고 지금은 이제 이 정도 되신 거예요. 얼굴 피부의 거의 전부를 다 성형을 해야 했습니다. 손가락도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는 부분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목숨은 부지했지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무런 생각도 할 수 없고 아무런 계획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정작 본인은 목숨을 부지했는데 그 살아있는 게 하나도 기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지선 씨가 그때를 돌아보면서 자신에게 두 가지 선택이 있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는 아파트 옥상에 올라가서 생을 마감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이었다는 거예요. 오랜 생각 끝에 일단은 하나님께 여쭤봐야겠다고 생각을 해요. 살려주셨는데 도대체 계획이 있으실 게 아닙니까? 따져 묻고라도 싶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토요일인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런 말씀을 해주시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집에 돌아왔다가 이제 그 다음날 주일이 되어서 내키지는 않지만 어쨌든 부모님들과 함께 교회를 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진행되는 모든 것들이 하나도 마음에 안 들어왔다 그래요. 그런데 예배가 끝나고 나서 본인이 부탁한 것도 아닌데 목사님이 오셔서 갑자기 자신을 위해서 이제 기도를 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기도를 통해 이 자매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게 돼요. 사랑하는 내 딸아, 이렇게 기도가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세상 가운데 반드시 세우겠다. 병들고 힘들고 약한 이들에게 내가 희망의 메시지가 되게 하겠다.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기도를 통해 들은 거예요. 자신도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상황인데 하나님이 여전히 그 모습을 그대로 사랑하신다는 것, 그리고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완전히 깨져버린 것 같은, 깨진 질그릇 같은 인생인데 그 깨진 조각들을 하나님이 다 모아서 새로운 작품을 만드시겠다라고 하는 음성을 자매가 들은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십니다 말하지만 정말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그 말씀이 자매를 세우게 돼요. 그간의 삶을 생각하며 책을 써내는 시점이 이제 그 시점이 된 것입니다. 미국으로 유학을 와요. 사회복지학을 공부를 하는데 보스턴에서도 공부하고 우리 서부에서도 공부하고 결국은 서부에서 사회복지학으로 박사 과정까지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한국에 돌아가서 이제 사회복지학을 가르쳐요. 그리고 바로 최근입니다. 올해가 들어서면서인데요. 23년 전에 사고를 당해서 떠나야 했던 그 자신의 모교에서 교수로 불러줘요. 이화여대인데, 그러니까 모교에서 교수로 불러줘서 다시 돌아가 이제 새롭게 가르침을 시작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참으로 형통한 인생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인생이 참으로 형통한 인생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정말로 성경적인 의미에서 잘 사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깨닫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어떤 형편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정말로 나와 함께 하심을 아는 것, 발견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잘 산다라고 하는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제가 여러 환우들을 심방할 때마다 종종 나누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43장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성도들과 특히 환우들과 많이 나눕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라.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아멘. 여러분, 사실 생각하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애초에 물을 피하게 해주셔야 되는 게 아닙니까? 애초에 불을 피하게 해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애초에 불행한 사고가 없어야 하고, 애초에 병들지 말아야 하고, 애초에 시험 들 일이 하나도 없어야 하는 것 아닙니까? 적어도 이 세상은 그렇게 믿고 그래서 그렇게 질문을 던질 거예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왜 성경이 이미 물 가운데를 지나고 있는 것을 전제하고 불 가운데로 지나고 있는 것을 전제하고 말씀하냐는 것입니다. 죄인인 우리는 이미 스스로 헤어나올 수 없는 거대한 물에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인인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거대한 심판의 불 아래 놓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로 인해 무너질 대로 무너진 세상 속에서 사실은요, 우리의 건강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질병이 당연한 것이고, 우리의 안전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사고가 당연한 것이고, 생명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어쩌면 죽음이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그럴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거예요. 여전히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이 약속입니다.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죠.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너를 지켜줄 것이다. 모든 상황 속에서도 죄인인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임마누엘의 약속, 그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은혜인 것입니다. 기적인 것입니다. 복인 것입니다.
영국에 웨스트민스터 사원이 있고 여러 신앙의 그 선배들의 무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요한 웨슬레와 찰스 웨슬레를 기념하는 기념비도 있습니다. 특별히 그 기념비에는 감리교의 창시자이면서도 불굴의 전도자였던 요한 웨슬레가 평소에 했던 여러 말 중에 중요한 세 마디의 말들이 이제 적혀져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아마 여러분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한 웨슬레, 전 세계를 나의 교구로, 그러니까 내 parish가 whole world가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꾼은 땅에 묻으시지만 당신의 일은 계속해 나가신다. 이게 두 번째 말이에요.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이런 말이 적혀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다. 이 마지막 말은 특별히 요한 웨슬레의 임종 때 했던 말이라고 해요. 숨을 거두기 바로 직전에 그 팔을 높이 들고 승리와 기쁨이 넘치는 소리로 그렇게 외쳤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다. 주 안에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 의미에서 물 가운데를 지나고 있다고 생각되지는 않으십니까? 불 가운데를 지나는 것 같은 힘든 시기를 보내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말 그대로 오늘 설교 제목의 영어 제목의 Life in the Mud입니다. 진흙 속에 던져진 것 같은 그런 시기를 지나고 있다 여겨지진 않으십니까? 아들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발견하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삶이 우리에게 가장 복된 삶이라고, 가장 형통한 삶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아멘.